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십자가에서 멸하신 네 가지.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멸하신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사망. 인간에게 가장 두려운 것은 죽음입니다. 이러한 죽음을 하나님께서 멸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 모든 죄. 모든 죄란 원죄와 자범죄를 뜻합니다. 원죄는 반드시 하나님께 회개를 해야 하고 원죄로 인해 파생된 자범죄는 대상자인 사람에게 사죄를 해야 합니다. 회개는 구원의 필수 조건입니다. 인간이 누구나 죄인인 이유는 하나님을 마음에서 밀어내고 내가 인생의 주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원죄입니다. 세 번째, 죄와 형벌 기록. 우리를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 빈 문서, 즉 사단이 송사할 우리 죄의 기록과 형벌 기록을 십자가에 못 박아 없애셔서 사단이 더 이상 우리의 죄로 얽매이지 않도록 인간의 과거 속에 정죄감과 수치와 죄책감에서 해방시키셨습니다. 그러나 사단은 그동안 살았던 우리의 삶의 패턴을 잘 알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공략합니다. 사탄의 목적은 스스로 정죄하고 비난하고 수치심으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 놓으신 것들을 누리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단이 나의 존재를 깎아내리려고 할 때마다 죄와 형벌 기록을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시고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네 번째, 사단의 권세. 사단의 세력과 사회 구조적인 악과 개인의 중독 등 사단의 권세를 십자가로 무력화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주의 능력으로 이제 주와 함께 살리라. 오직 은혜로.